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크게.
사랑하는 젤리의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아빠 간식. 그렇지. 개난리 젤리의 미리 생일 파티를 모두 마치고 식구들은 아빠가 예약한 식당으로 식사를 하기 위해서 이동 중입니다. 왁자지껄 시끄럽던 우리 강아지들도 피곤한지 차 안에서 모두 골아떨어졌어요. 젤리가 호기심 잔뜩 어린 표정으로 창밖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밥 먹을 곳에 거의 다 도착했어요. 오래전부터 젤리 아빠는 이곳에 꼭 오고 싶었는데 오늘 드디어 아이들과 함께 오게 됐어요. 젤리 아빠는 아이들과 같이 이곳에 오게 된 걸 무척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못 내리겠어? 그거를 왜 못 내려?
여기는 강아지를 데리고 와서 식사도 할 수 있어요. 이곳은 계곡을 끼고 있어서 야외에서 식사하고 간단하게 물놀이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물놀이도 할 수 있는 곳이어서 아이들이 무척 좋아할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와, 매미 엄청 시끄러워.
매미들이 엄청 시끄럽게 울어대고 있어요. 식구들은 설레는 마음으로 밥 먹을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식사 시간이 늦은 관계로 모두들 많이 배가 고플 거예요. 젤리는 볼일 보고 부지런히 사람들 따라오고 있어요. 이곳이 우리가 식사할 곳입니다.
그 에어컨 있는 시원함은 여기는 안 되는 거야. 그냥 저기야. 자연의
뜨거움을 맛보자고. 오늘 우리가 먹을 음식은 오리 한방 백숙과 토종닭 상황 백숙이에요. 유리는 앉자마자 젤리부터 챙기고 이곳까지 와서 막걸리 한 잔 안 할 수 없다는 상황에 도토리묵까지 시켰어요.
이게 뭔가요? 뭐라 그럴까? 안성에 다니고 있는 우리 식구 모두의 건강을 위하여.
젤리를 생일이라고 이곳으로 데려오긴 했는데 젤리는 마땅히 먹을 게 없어요. 사람들만 신나게 뜯으면서 맛있게 먹고 있느라 젤리한테 아무도 관심 갖지 않아요.
위하여
아, 신났어. 식사를 마친 강아지들이 물놀이 하기 위해서 계곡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laughs> 좋지 뭐.
생각보다 물이 무척 시원했어요.
어우. 좀 더 있어야지. 할아버지 찍고 나와야지.
유리는 계곡물에 들어오자마자 신나게 놀고 있어요.
손이 유리 조금만. 유리는 되게 잘 노네.
하지만 오빠인 써니는 물에 들어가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고 있어요.
어디? 그래, 거기 있어. 이렇게 놔야지. <laughs>
그래서 카메라는 일단 써니를 포기하고 유리 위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유리 어떻게 이렇게 잘 노냐? 어?
어디 내다 둬?
어. 아주 그냥, 괜찮아.
여기 돌 밟아봐, 여기 돌. 여기 있는 돌. 여기도?
유리 봐. <laughs> 유리야, 저기 이모들한테 가봐. 이모들한테 가보자. <laughs> 유리야, 이모들한테 가보자.
근처에 모여있던 이모들이 유리가 노는 모습을 보고 무척 이뻐하고 있어요.
가봐, 가서 인사하고 와. <laughs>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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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봐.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괜찮아, 일어나. <laughs>
어딜 가나 신나게 놀아주는 유리는 모두에게 행복감을 안겨주고 있어요.
아빠 보고, 아빠 쳐다보고. 아빠한테 불 튀어.
아우자, 아우자, 아우자.
예, 예, 예. 와, 오빠랑 오는데.
처음 보는 오빠와 언니한테도 유리유리 반갑다고 손 흔들어주면서 환영하고 있어요.
하와이야. 하와이. 유린. 잠그고 있으니까 엄청 차갑진 않다.
이렇게 노는 유리의 모습이 너무 이뻐서 이모들이 와서 조금 만져보니 우리 유리 까칠하게 굴어요. 혹시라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을까봐 젤리는 계곡물에 들어갈 엄두도 못 냈어요.
유리 잡아. 유리 잡아.
젤리한테는 미안할 뿐이에요. 그런 젤리를 유리가 산책해주면서 위로해주고 있어요. 이제 모두 맛있는 식사도 끝나고 각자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에요.
그림 좋다. 네. 아기가 타고 있어요.
할아버지는 아쉬운 마음에 한 컷이라도 더 나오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laughs>
우리 혜인이도 어서 커서 유리만큼의 영상 분량이 나왔으면 해요.
집으로 출발.
더운 날씨에도 털을 두르고 있는 우리 강아지 젤리는 더워서 많은 침까지 흘리고 있어요.
젤리 침 완전.
아빠의 DNA에서는 찾아서 할 텐데.
밥 먹으러 갈 때와는 달리 우리 강아지들이 돌아갈 때는 무척 쌩쌩해요.
젤리 발음.
아이들의 대화 내용은 27살이나 먹은 강아지를 봤다고 하는데 젤리 아빠는 그 말을 믿을 수가 없어요.
말티즈 아파트 단지도 만났고.
마미야.
멍멍이야? 젤리. 아!
마패!
마패?
마패 저기.
안성맞춤 마패?
마패. 네, 선이가 유치원에서 마패를 배워가지고.
그게 안성맞춤 저게 로고 아니야. 말이 6마리야, 5마리야?
선이 몇 마리였어, 선이 거에?
하나
5마리였잖아.
5마리야?
하나.
오.
5마리였지.
엄마, 오늘 하루 어땠는지 말해봐.
응. 오늘 굉장히 더웠어. 근데 선이가 밥을 잘 먹어서 엄마 너무너무 기뻤어.
그리고 어땠어 또?
선이가 물놀이를 조금 더 재밌게 하면은 더 즐거웠을 것 같아.
산이 다 했어.
다 했어? 그럼 이제 어디 갈 거야, 우리?
완성하라고.
뭐라고?
완성하라고 지내.
거기 가서 뭐 할 거야?
응, 놀 거야.
<laughs>
계곡에서 물놀이를 실컷 하지 못해서인지 써니는 할아버지네 가서 물놀이 마저 한다고 해요.
집에 가기 싫어?
써니가 생기면서 우리 집에 온 젤리, 그리고 그 써니가 태어나서 이제는 많이 컸다고 젤리를 어루만져주면서 사랑해주고 있어요. 젤리의 7번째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모두 모인 우리 가족들. 그렇게 즐겁게 행복한 하루의 시간을 보내고 이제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을 위해 준비해준 아이들 모두에게 고맙다는 말을 전해요. 모두 건강하고 다음 기회에 또 즐거운 만남을 갖기로 해요.